12월 5일 자정 무렵에 예하 지휘관에게 전화를 해서 내가 내일 특단의 조치를 하겠다고 오전에 물었었죠. 그와 관련해서 유튜브 출연과는 관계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죠?
유튜브 출연,
출연과는 관계가 없는 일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죠.
예, 그때 시점에 그랬습니다.
그러면 특단의 조치가 뭡니까?
그것은 아까 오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12월 5일 날 저녁쯤에 김용현 전 장관이 비화폰으로 전화해서 이것은 녹음이 되지 않는 전화니까 당당하게 가라 이렇게 저한테 전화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말의 의미를 있었던 사실들을 사실대로 말하지 말고 이렇게 가라는 의미를 받아들여서 그와 같은 전반적인 상황들을 더 감추면 안 되겠다. 내 진실대로 가겠다.
그게 조치였습니까?
거기까지.
생각이었습니까?
예.
조치를 어떻게 했냐고요? 조치를 하겠다.
그 당시는 그런 생각을 갖고 이렇게 있었고 6일 날 아침에 참모들하고 얘기해서 내 진실대로 필요한 부분들을 밝혀나가겠다.
좋습니다.
그런 의지를 얘기했던 겁니다.
그 다음에 오전 질의 중에 곽규택 의원하고 추미애 의원이 질문하는 가운데 우리 사령관의 답변이 오락가락했습니다. 지금 그게 언론에서도 지금 서로 다르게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동영상을 잠깐 봐야 될 것 같아요. 유튜브에 나와서 했던 동영상을 한번 봅시다. 자, 여기서 뭐라고 얘기하는지 보시죠. 사령관님, 여기에서 지금 사령관님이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은 본회의장으로 들어가서 일부 들어갔던 인원이 있고 밖에 일부 의원이 있었는데 제가 그 조치를 하면서 전임 장관으로부터 국회의사당 안에 있는 인원들을 요원들을 밖으로 좀 빼내라 이렇게 답변을 했다고 본인이 이야기하셨어요. 근데 오전 질의 때 왔다 갔다 그립니다. 그리고 본관 안에는 요원들이 들어가 있지도 않았고 빼낼 요원도 없더라고 또 이야기를 해요. 사실이 아니잖아요. 왜 이 말이 이렇게 왔다 갔다 그러는 겁니까?
말씀하시면 제가 말씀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제가 말씀드려도 됩니까?
나중에 이야기하세요. 다음, 공포탄, 테이저건 사용 금지와 관련해서 증언이 극명하게 지금까지 갈리고 있는 거 알고 있죠? 누가 테이저건이나 공포탄 사용을 금지했습니까?
종합해서 말씀드립니까?
아니, 그것만 이야기 누가 했어요?
지금 말씀드립니까? 그거는 테이저 공포탄은 707 특임단장과 논의하면서 사용이 불가능하다고 제가 확인했고 그래서 금지를 시켰습니다.
공소장에는 어떻게 쓰인지 아십니까?
그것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특전사령관이 계엄사령관에게 사용을 건의했고 계엄사령관이 거부했다. 이건 계엄사령관도 인정을 한 내용이고 공소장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제가 12월 10일도
그래서 지금 특전사령관이 계속 아니라고 부정을 하고 있어서 특전사 법무참모한테 확인을 했어요. 사실은 이렇습니다. 예하부대에서 사용 건의를 했는지는 모르겠으나 사령관이 공포탄, 테이저건 사용을 결심하라고 해가지고 그 사안은 사령관이 결심한 사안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계엄사령관에게 건의할 것을 참모 조언했다. 그래서 계엄사령관한테 건의했고 거부됐던 겁니다. 정확하게 하셔야 돼요.
다시 한번 이야기 그걸 그대로 하시고요.
말씀드립니까?
나중에 답하세요. 지금 사령관은 엄중한 시기에 중요한 역할을 했던 야당 의원의 권유로 공익신고자를 신청한 가운데 지금 일어나고 있는 여당 의원들의 질의나 여기에 어떻게 공정하게 답변을 한다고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지금까지 말이 계속 바뀌고 있어요. 그 바뀌고 있는 말을 과연 누가 믿을 수 있겠어요? 내가 특전사령한테 간곡하게 부탁을 합니다. 유튜브 출연부터 국방위 전체의 기관 보고 청문회 1차, 2차 한 내용들을 다 뽑아달라 그러세요. 그래서 한번 보세요. 지금 사령관이 한 증언이 어떻게 변해가고 부정한지를 본인이 아셔야 돼요. 이것은 국민이 보고 있고 많은 군인들이 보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
답변하세요 이제.
먼저 공포탄 문제는 말씀드리겠습니다. 분명히 12월 10일 날 국방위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현장에 있는 707 특임단장하고 통화를 하면서 테이저건 이게 사용이 가능하냐라고 했을 때 사람이 많이 모여서 위험합니다. 알았다. 그러면 하지 마라. 라고 얘기를 해놓고 끝난 상태에서 그 다음에 법무실장이 와서 저한테 물어보기를 그거는 제 권한이 아닙니다. 계엄사령부로부터 지침이 내려야 될 사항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서 계엄사령관한테 전화를 제가 분명히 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12월 10일 국방위 때도 제가 의사소통 간에 뭔가 잘못이 있었다. 그게 표현의 잘못이었던 그건 분명히 소통에 제가 잘못했다라고 인정을 했습니다. 사용 승인을 건의한 것이 아니고 사용 승인에 대한 지침을 받았으면 좋겠다고 제가 그거를 소통을 했는데 마치 그게 건의된 것으로 올라갔다면 그건 제가 표현이 잘못될 수 있다라고 지난번에 12월 10일 인정했습니다. 그렇게까지 저는 일관되게 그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두 번째, 제가 12월 16일 구속된 이후에 지금 김병주 의원 유튜브 영상을 제가 솔직히 지금까지 다 들어보질 못해서 점심 때 그 부분을 제가 다시 한번 해서 다른 의원한테 좀 전체 들어봤습니다. 지금 말씀하시는 저 요지가 전체 내용 중에서 그 부분은 명확하게 제가 인원 요원을 같이 서서 생긴 문제라고 제가 오늘 정확하게 인식을 했는데 국회 의사당 안에 있는 인원, 즉 의원들을 끌어내면 안 된다는 설명을 하다 보니까 앞에서 있는 부분들이 요원이 같이 들어갔던 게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은 제가 명확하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표현이 그렇게 됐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김용현 전 장관이 국회의원, 의사당에 있는 국회의원을 끌어내라 라고 했던 것은 명백한 사실이고 대통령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곽종근 사령관님, 지금 12월 3일 이후에 국회에 출석하셔가지고 본인이 위증이나 어떤 사실에서 번복하는 것이 있으면 이 기회에 말씀하십시오.
예.
번복한 사실 없습니다. 다만 이게 12월 6일로부터 쭉 오면서 제가 기억이 100% 난 것도 있고 90% 난 것도 있어서 일부러 조금씩 조금씩 시차나 이런 거에 변동이 조금 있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제가 사실을 왜곡하거나 거짓을 말하거나 그렇게 한 적 없습니다.